우리 경이, 우리 경이 생각해서 내가 조금만 더 욕심을 부려도 되겠냐?
꽁냥, 찬양, 우리 꽁냥이 찬양이 그렇게 좋아? 어이구, 꽁냥, 형아가 그렇게 좋아?
조금 늦게 가도
너네 안 좁냐?
도와줄 수 있겠냐?
아이고, 우리 꽁냥이 찬양이. 아이고, 좋아라.
아이고, 쳐다보는 거 아파.
아이고, 좋아.
사진 타임이야? 둘 다 목에다가 다 팔 다리 겨누고.
<laughs>
어? 저 사진 한번 찍어.
미안해요.
너무 예쁘다, 이 사진.
꽁냥이,
할아버지와 이 시간 뺏어서.
외면했어, 찬양이.
대신
찬양!
꽁냥이 찬양이 그렇게 좋아?
아빠가 남겨준 숙제
오고, 좁을 텐데 안 불편해 너네?
열심히 할게요.
꽁냥아, 꽁냥군, 찬양군.
나 할아버지한테 잘못한 게 너무 많아.
<laughs>
갚아야 할 것도 너무 많고.
<laughs> 장난 못해.
그러니까
진짜 뽀송이들끼리 너무 뽀송뽀송하겠다.
나한테 시간을 좀 줘요.
좋고.
응. 아이고, 꽁냥 찬양.
할아버지,
<laughs>
조금 더 있다가 보내드려도 되죠?
아이고,
할아버지, 할아버지!
아이고. 그러니까 나가 시방 우리 의원님을 구한 거네요. 잉?
지금 네가 어찌?
아이고, 나 의병대 부르소. <laughs> 엄마! 야! 니 칼 가져오냐? 아유, 아따, 씨. 조심하이게.
백교양과 노송피 결갈 가루가 있습니까? 가져온 것이 다 떨어져. 안 그래도 난감하던 차에.
어쩝니까? 이 밤에 어디서 약재를. 내가 하는 거 잘 봤죠?
꽁냥 찬양.
맡겨는 들어가서 그 처자의 가방을 가져오너라.
네?
어서.
꽁냥군.
아, 이게 다 뭡니까요?
어떤 훌륭한 의원이 여러분들 위해 이 땅에 남겨놓은 것이오.